안녕하세요. 세일즈 마스터 노진경입니다. 오늘은 세일즈는 창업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일즈는 조직 내 외부의 자원과 기술을 활용해서 고객을 위한 가치를 개발해 사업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세일즈맨들은 자사 내부의 기술과 자원, 자사 외부의 기술과 자원을 활용을 해서 고객을 위한 가치를 생산 또는 창출하고 그 가치를 홍보하며 그 가치를 고객에게 맞춤적 제안을 통해서 고객을 확보한 후 고객이 지속적인 거래를 하고 머물 수 있도록 가치를 강화하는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우선 세일즈맨이 창출해야 될 가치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매가치, 보유가치, 사용가치입니다. 구매가치는 고객이 구매하는 과정과 구매하는 구매 전후에 예상되는 위험을 제거하거나 구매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에 많은 기업들은 고가의 장비나 기계들을 판매하지 않고 대여해 줌으로써 고객들의 구매 부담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유가치입니다. 사회적인 가치 또는 고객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드러낼 수 있는 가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근에 많은 명품들 같은 경우는 이 보유가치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활용을 하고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용가치입니다. 고객이 제품과 서비스를 더 많이, 더 자주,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거나 만들므로써 고객이 다양한 기회에 사용할 수 있는 빈도를 높이는 것이 사용가치입니다. 따라서 구매가치, 보유가치, 사용가치 세 가지를 한꺼번에 융합을 해서 가치를 창출할 수도 있고, 각각의 가치에서 경쟁사가 제공하지 못하는 가치를 창출해 줌으로써 세일즈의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생산한 가치를 홍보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많이 발달한 기술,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기술은 시간, 공간, 비용의 한계를 극복해주는 좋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밴드, 유튜브 등을 통해서 세일즈맨이 개발한 가치를 많은 고객들이 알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많이 자주 사용하면 좋은 방법이 바로 스토리텔링입니다. 언제, 누가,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무슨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좋은 이익과 혜택을 누리는, 누리는지를 시나리오로 구성함으로써 가치 홍보에 극대화를 하고 대량 고객에게 쉽게 접근을 통해서 시장과 고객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고객을 이제는 자사의 고객으로 유치하기 위해서는 고객에 맞는 포커스가 맞춰진 가치를 제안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동일한 제품이라도 고객에 따라서는 구매 이유가 다를 것입니다. 드릴, 드릴을 예를 들면은 드릴을 구매하는 소비자는 자기가 원하는 오 밀리미터짜리 구멍을 뚫기를 원하기, 원하기도 하겠지만은 또 어떤 소비자들은 구멍을 뚫으면서 소음을 적게 한다라든지 먼지가 적게 난다라든지 또는 드릴을 통해서 개인의 사업을 하려고 하는 다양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일즈맨들은 고객에게 기대 이상의 만족을 제공해 줌으로써 구매의 정당성을 어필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누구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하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이익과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지를 알려줌으로써 고객 맞춤식 제안을 통해서 고객의 구매 의사결정을 촉구할 수 있는 가치를 제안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고객을 이제는 고객이 다른 경쟁 브랜드라든지 경쟁 기업으로 이탈하지 않도록 만들 보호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가치 강화일 것입니다. 소비자나 고객은 구매 전보다 구매 후에 본격적인 가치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객이 구매 후에 기대 이상의 가치를 경험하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줌으로써 고객의 생활 점유율 또는 시간 점유율을 강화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고객이 지속적으로 머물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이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는 플랫폼이 발달되고 인터넷이 발달됨으로 해서 고객들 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는 공간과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치 강화의 중요한 전략적인 방법으로 활용을 되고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골프 장비 업체인 타이틀리스트의 경우에는 팀 타이틀리스트라는 고객 네트워크를 형성을 해서 고객 간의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이라든지 골프와 관련된 지식과 스킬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줌으로써 고객의 충성도를 강화시키고 확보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가치 강화의 중요한 하나의 방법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은 세일즈는 고객이 가지고 있는 정보와 사실을 통해서 고객의 구매 욕구를 발견하고 고객에게 맞는 다양한 가치를 발견해서 그 가치를 홍보하고 알려, 알려서 고객을 확보하는 창업과 마찬가지의 일을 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